근데 뉴스 보면 아까 그 민자 유치 얘기하셨는데 민자도로 같은 곳이 좀 적자가 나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음.
그래서 명절 때 보면은 또 통행료 무료로 막 열어놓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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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이런 것도 인프라 펀드 수익률에 영향을 줄까요?
아무래도 줄 수밖에 없겠죠.
어,
그런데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제도가 하나 있어요.
제도.
사실 우리나라 인프라 펀드가 현재 딱 하나밖에 없어요.
네. 어, 그래요?
네, 이름이 맥쿼리 인프라라는 건데, 예, 맥쿼리는 사실은 호주 회사예요.
거리 인프라. 오,
근데 뭐 호주 땅에다 하는 건 아니고 이 맥쿼리라는 회사가 우리나라에 와서 돈을 좀 모아서 우리나라에 여러 인프라에 투자를 해서 통행료를 받는데 현재는 한 스무 군데에다 투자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 아시죠?
아, 거기 비싸잖아요, 통행료.
그렇죠? 어, 그다음에 서울 춘천 고속도로, 뭐 용인 어, 서울간 고속도로 등등등 해서 스무 군데 투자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당연히 통행료가 줄어들면 수익이 줄어들고 주가도 좀 빠지겠죠.
오, 네. 네네.
그런데 이제부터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네네.
잘 들으세요.
네.
이 인프라 펀드에서 인프라 공사를 발주하는 정부나 지방자치단체한테 처음에 이런 요구를 하는 거예요. 뭐냐면, 야, 우리가 몇백억, 몇천억을 들여서 여기에 예를 들면 터널을 뚫으면 사람들이 많이 다녀야 우리가 그래도 수익이 좀 날 텐데, 만약에 여기 사람들 안 다니면 어떡하지? 우린 큰 걱정이야. 그래서 무서워서 못하겠어.
어,
그러면 정부에서는 뭐 예를 들면, 아, 우리가 전문가들한테 소위 말하는 수요 예측, 만약에 여기 터널을 뚫고 통행료가 이 정도면 얼만큼 다닐까?
음,
이걸 한번 조사를 시켜요.
네네.
용역을 줘서.
네.
그랬더니 예를 들면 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정도로 많이 다닐 것 같아 라고 조사를 해왔다.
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뚫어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어, 네.
근데도 아니야, 난 그거 못 믿겠어.
역시 앓는 소리를 해야 돼요.
어, <laughs> 맞아요.
그쵸?
난 무서워서 못하겠어.
네, 네.
그러니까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좀 보증을 좀 서봐.
네.
이걸 요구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올 걸로 예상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육 퍼센트도 안 나오면, 뭐 좀 적어질 수도 있으니까 육 퍼센트도 안 나오면 정부에서 메꿔달라 이거예요.
네.
그 대신 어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다닐 수도 있죠. 그래서 한 팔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다. 그럼 우리가 토해낼게. 음.
어,
그래서 특히 이제 초반부에는 원래 사람들이 다니던 길이 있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에다가 뻥 뚫리는 인프라를 놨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 놓는 날부터 또는 놓는 달부터 사람들이 새 인프라를 사용을 하느냐? 그러진 않아요.
어,
초반에는 어 저게 새 길이 뚫렸네. 아, 그래도 나는 맨날 가던 길 가야지 하면서 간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차가 막히고 막 이런 날 어? 저기 한번 가볼까? 돈은 좀 내겠지만 하고 딱 가보니까 뻥뻥 뚫리고 너무 좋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그때부터 다닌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초기에 예상보다 적은 통행료 수입이 나올 우려가 있어서 요걸 좀 메꿔달라라고 하는 게 바로 영어 나옵니다. Minimum Revenue Guarantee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니멈이니까 최소, 어, revenue니까 수입을 개런티, 보증해달라.
어. 그래서, 네. 장해준다.
예, 그래서 최소 수입 보장 또는 뭐 최소 수입 보증 제도라고 하는데 뭐 모든 인프라에 다 이거를 계약을 체결한 건 아니고요.
어.
대략 한 절반 정도의 인프라에는 정부 또는 지방자치단체한테 요거를 이제 협약을 맺어놨어요. 그래서 요걸 진짜 많이 메꿔줬나?
네.
라는 데이터가 얼마 전에 나온 자료가 있는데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네네. 네네.
예. 자, 보면 아니나 다를까 제일 많은 그 국가 보조금이 들어간 게 코로나 때 사람들이 해외를 못 나가니까 또 해외에서도 못 들어가니까 어디가 제일 힘들었겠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공항.
그래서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여기에 사실 적자가 많이 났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표를 보시면요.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거의 이십사 년 동안 그 인천공항 고속도로에 메꿔준 그 엠알지 지원금이 무려 일조 육천억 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우리 세금 내는 사람 차원에서 보면은 야, 내 세금 일조 육천억이 거기 들어가서 하고 좀 속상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맥쿼리인프라 투자한 사람 입장에서는 헉, 코로, 그렇죠.
네. 네, 네, 네. 다행이네.
다행인 거죠. 너무 다행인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인천공항 고속도로라든지 대구 부산 고속도로, 천안 논산 고속도로 등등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예상보다 적은 통행량 때문에 통행료 수입이 줄었다면 이것을 정부에서 일부 메꿔주는 제도가 있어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음. 좋죠.
안, 안심이 되죠.
네, 네.
예, 요게 또 리츠랑 다른 점이죠.
근데 이거를 지원을 해준다, 이 최소 수입 보장을 해주는 곳이 절반 정도만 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그 기준은 뭐예요?
네. 네네네. 네. 네네.
좀 굵직굵직한 데만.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협상하기 나름인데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시민단체라든지 이런 데서 또 반대 여론도 만만치 않거든요.
아, 음,
그래서 과거에 처음 시작할 때는 대부분 엠알지 계약을 맺어준 게 많고요.
네네네.
최근에 새로 시작하는 인프라는 엠알지 맺기가 좀 힘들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예, 반대 여론도 좀 있고 해서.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인프라 펀드라는 아주 좋은 제도가 있는데 우리가 직접 투자할 수 있는 인프라 펀드는 현재 하나다, 맥쿼리 인프라다.
하나다.
그래서 여기에서 전국의 스무 군데 인프라에 골고루 투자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는요, 이것도 있어요.
네네.
사람들이 잘 모르는 얘기인데 이게 우리만 <laughs> 맥쿼리인프라 투융자예요.
어, 네네네. 우리만 알아야겠다. 네, 우리만 알아야겠다.
음, 정확한 이름이.
투융자. 네.
그러니까 투자란 뭔지 아시겠죠?
네.
어, 그래서 여기다가 인프라 깔고 통행료 받는 거예요.
네네네.
많이 올라가면 많이 주고 적게 가면 통행료 적어주고요. 그런데 융자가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요새는 융자란 말을 잘 안 쓰는데 융자가 대출이에요, 대출.
네.
돈 빌려주는 거.
음.
그래서 이 각 사이트에 돈을 빌려주고 고정적인 이자를 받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 꼭 통행료 수입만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통행료 수입 플러스 이자 수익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 네. 아.
그래서 회사 이름이 투융자라는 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리츠는 특별히 주주총회를 통과하지 않는 한에서 레버리지 비율, 그러니까 몇 배까지 돈을 빌릴 수 있냐면 이백 퍼센트까지 돈을 빌릴 수 있어요.
네네.
그래서 보통 한 백 퍼센트씩은 돈을 다 빌려서 좀 투자를 크게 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인프라 펀드는 그 비중이 딱 최고가 삼십 퍼센트예요.
오, 진짜 조금.
예, 그러니까 빚을 별로 안 내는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가는 그 천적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 상황에서도 그야말로 피해가 별로 크지 않는, 예, 데미지가 별로 크지 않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금리 엄청나게 올랐을 때 리츠는 가격이 뭐 거의 뭐 폭락 수준으로 많이 하락했지만 이 맥쿼리인프라 주식은 주가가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은 이유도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부사장님이 이 맥쿼리 인프라를 얘기를 해주실 때 우리나라에서 이제 투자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인프라 펀드다라고 하셨는데 이 외에도 이번에 인프라 펀드가 하나 더 상장을 한다면서요?
음. 아, 예. 정말 정말 오랜만에 드디어 이제 경쟁 체제가 구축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조금 아쉽지만 우리나라 땅에 우리나라 인프라를 깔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통행료 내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름이 맥쿼리니까 뭔가 좀, 좀 안 어울리잖아요.
외국, 네.
예. 그래서 이번에 아마 그런 차원에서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이름이 발해 인프라 펀드예요.
음. 어, 굉장히 고전, 네, 고전적이네요.
예. <laughs> 뭔가 웅장하죠. <laughs> 예, 그래서 발해 인프라 펀드가 아마 목표는 십일월 중에 상장을 하는 걸 목표로 하는데요.
네.
요거는 이제 케이비자산운용에서 운용을 하고요.
네. 네.
다섯 개 인프라에 투자를 합니다.
오.
그래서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신대구 부산 고속도로, 남양주 도시 고속도로, 그다음에 서울 용마터널, 수원 북부순환도로, 그다음에 부산 산성터널.
신대구 부산. 네. 네.
그러니까 역시 도로, 터널이 주죠.
음. 터널? 네.
그래서 아직은 좀 작은 규모예요.
음.
다섯 개 정도로 시작을 하는데 여기 목표가 이제 기존의 맥쿼리 인프라보다 배당 수익률을 조금 더 높게 한번 우리는 해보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뭐 확정은 아니지만 그런 목표를 가지고 운용을 해보겠다고 합니다.
오. 오. 네.
어쨌든 이렇게 좀 경쟁이 되는 것은 뭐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고 또 분산 투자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맥쿼리 인프라가 지금까지 어떤 독주 체제였다면 이제 발해 인프라와 약간 경쟁 체제, 이강 체제로 도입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쵸.
네.
어, 발해인프라. 확실히 처음 생기는 그런 펀드다 보니까 배당금을 좀 많이 주겠다는 걸로 좀 이제 끌어당기려고 하는 거죠.
그 좀 신경을 많이 쓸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